네, 안녕하십니까. 아이고, 저희 부부는 오늘도 이쪽 서산 쪽 태안으로 왔습니다. 지금 아로마가요, 2.4대는 요 직공채비를 앞에다 넣고요. 저쪽으로는 2.6, 2.8, 3.0 두 대 이렇게 합의 5대를 깔았습니다. 근데 아직 입지는 없습니다. 여기 원래 밤낚시가 잘 안 되는 곳이라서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냥 뭐 한번 담가보는 거죠. 뭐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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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글로 나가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우리 장군이도 데리고 왔고요. 바둑이도 데려와, 그리고 저 돼지도 데려왔습니다. 여기 지금 저 순댓국 하나 사다가 소주 한 병 막 깠습니다. 이제 지금 시작합니다. 오늘은 뭐 큰 기대는 안 하고요. 내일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내일 좀 잡아보기를 기대하겠습니다.